가을이 되면은 이 복자기의 잎은 불붙은 듯한 진홍색의 진짜 단풍나무를 압도하고도 남을 정도로 곱고 눈부신 황홀한 아름다운 색깔로 물들어서 누가 보더라도 경탄을 자아낼 만한 장관을 이루기 때문에 가을 단풍 중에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으뜸으로 인정받고 있는 나무, 그것이 바로 복자기입니다. 이 복자기는 단풍나무들 가운데에서 가장 색이 고우면서 또 진하죠. 그리고 정열이 넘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강렬한 기쁨을 선사하고 있기 때문에 단풍의 여왕으로 대접하고 있는 나무가 바로 이 복자기입니다. 일본 사람들은 이 복자기의 나무 껍질, 요 나무 껍질을 삶은 물, 요거죠. 나무 껍질이 더덕더덕 더덕더덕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 요 나무 껍질을 모아가지고 삶아낸 물로 눈병을 치료하였기 때문에 요 눈병을 치료한다고 해서 눈목자와 약이라는 뜻을 가진 약자를 함께 써서 목약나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목약나무를 한자로 쓰면 목약목이라고 불렀던 것이죠. 근데 요 복자기의 요 나무 껍질은 귀신들의 눈병까지도 치료할 수 있는 약이라고 해서 귀신의 안약이라고 귀목약목, 귀신 기자를 써서 귀목약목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복자기의 나무 껍질에서는 탄닌을 채취하기도 하고 봄에 복자기 나무에서 얻는 수액은 고로쇠 나무의 수액처럼 식용으로 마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얻게 되는, 나무에서 얻게 되는 수액에서 당분을 채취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의 저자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단풍나무과의 복자기라고 하는 나무하고 복장나무, 이 두 종류의 나무는 둘 다 아주 너무나 비슷해서 사람들이 거의 구별을 못하기 때문에 오늘은 복자기의 나무하고 복장나무의 사진을 꺼내서 두 나무를 펼쳐서 서로 다른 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복자기하고 복장나무는 둘 다 꽃이 피는 계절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복장나무나 복자기나 둘 다 4월 달에 꽃이 핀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으면서 두 꽃이 피는 모양을 보면은 요 복장나무의 꽃을 보면 이렇게 꽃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의 꽃이 모여서 핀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복장나무인데 반해서 복자기는 그 꽃이 달리는 숫자가 5개가 아니라 이렇게 3개씩이 모여서 달립니다. 요거 암꽃 차례이고 요거 수꽃 차례인데 이렇게 꽃들이 3개씩이 모여서 달리면은 복자기이고 5개가 모여서 달리면은 복장나무다. 이렇게 일단 구별을 하는데 두 나무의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은 꽃차례를 보면 이렇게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것을 우리들은 꽃대라고 하죠. 꽃대, 화축, 꽃대라고 하는데 꽃대에서 요 지점에서 꽃자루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러한 꽃자루를 우리들은 작은 꽃자루라고 하고 한자로는 소화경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소화경이 5개가 나와서 꽃이 5개가 달리는데 이 소화경의 길이가 똑같다. 길고 짧은 것이 없이 길이가 똑같은 이러한 꽃차례를 우리들은 우산꽃차례라고 합니다. 우산꽃차례, 한자로는 산형화서라고 하죠. 산형화서라고 하는데 이 모양이 마치 우산대에 우산살이 펼쳐지는 것처럼 우산살의 길이가 똑같다. 그래서 이것을 산형화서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우산꽃차례에 달리는 것은 복장나무나 복자기나무나 같습니다. 그래서 같이 우산꽃차례에 달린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두 나무는 요 꽃이 달려 있을 때 요 꽃자루, 작은 꽃자루라고 하는 소화경이라고 하는 요 작은 꽃자루에 여기 보면 털이 잔뜩 많이 있습니다. 복자기는 이렇게 보면 요 작은 꽃자루에 털이 잔뜩 많이 있으면은 복자기이고, 거기에 비해서 이 복장나무는 거기에 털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 보면 털이 전혀 없다. 작은 꽃자루에 털이 없다고 하는 차이점으로 복장나무 없으면은, 털이 없으면 복장나무이고 털이 많으면은 복자기다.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리고 요 꽃을 보면은 요 꽃은 이렇게 피죠. 이렇게 수꽃이 피는 나무가 따로 있고 쌍성꽃이 피는 나무가 따로 있기도 하고 암수 한 그루이기도 하고 암수가 따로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꽃이 피게 되는데 요 꽃의 속에 들어있는 요 수술의 숫자는 수술은 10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꽃에서 보면 요게 요렇게 요게 지금 암꽃을 보고 있는데 요 암꽃의 요 꽃 덮이, 우리가 꽃잎이라고 하던 꽃잎이라고 하던 것을 여기서 학자들은 이것을 꽃잎인지 꽃받침인지 구별을 못하기 때문에 구별하기가 어려울 때 학자들은 꽃덮이라는 말을 쓰고 꽃덮이는 한자로는 화피라고 씁니다. 화피라고 하는데 이러한 화피, 꽃덮이가 10개다. 그러니까 꽃받침하고 꽃잎이 5개씩 해서 10개다. 그런데 그것이 꽃잎인지 꽃받침인지 모르니까 화피라는 말을 쓰고 꽃덮이라고 이렇게 비슷해서 구별을 못할 때 쓰는 것이 꽃덮이, 화피인데 이렇게 10개의 꽃덮이를 가지고 있고 수술의 숫자도 10개다. 그래서 수술을 자세히 보면은 요 암꽃에서는 요 꽃덮이가 꽃을 다 덮고 있어서 요 속에 들어있는 수술이 잘 보이질 않는데 수술의 길이가 짧으면은 암꽃이고 여기에서는 요 수꽃에서는 암술의 길이가 짧아서 보이지 않으면 수꽃이다. 이렇게 구별을 하는데 요것을 암꽃이 아니라고 암꽃이 아니라 쌍성꽃이라고 해야 되는데 그것은 이유가 바로 여기 수술대도 있고 수술대 끝에 꽃밥이 달리는데 꽃밥이 제 기능을 다하는 꽃밥이 꽃가루를 가지고 있는 꽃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술을 우리들은 수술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가웅예라고 하지 않고 헛수술이라고 하지 않고 진짜 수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 꽃을 우리들은 쌍성꽃이라고 하고 요 암술대는 이렇게 올라와서 둘로 갈라져서 약간 뒤로 젖혀지는 이러한 형태의 아주 예쁜 꽃을 피는 것이 바로 복자기인데 마찬가지로 복작나무도 그 모양이 거의 비슷합니다. 비슷해서 요 꽃덮이 조각은 10개인 것은 똑같은데 문제는 요 수술의 숫자가 8개밖에 안 되면은 8개밖에 안 되면 복작나무이고 10개이면은 복자기다. 그렇게 구별을 하고, 그리고 여기에 꽃도 보면 요게 쌍성꽃입니다. 쌍성꽃, 양성화가 핀다. 그래서 요게 요 암꽃 속에는 요게 요거 지금 수꽃으로 보이는데 수꽃 말고 암꽃 속에도 보면은 쌍성꽃인 이유가, 암꽃이 쌍성꽃인 이유가 요게 수술대가 있고 꽃밥이 있고 꽃밥 속에는 꽃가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것을 양성화라고 하고 쌍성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 암술대를 보면은 암술대가 여기에서 요거 지금 복장나무는 이렇게 둘로 이렇게 갈라지는데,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휘어져 있죠. 이렇게 안쪽으로 휘어진다고 하는 특징을 가진 것이 복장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복자기는 그 암술대가 뒤로 이렇게 젖혀져서 이렇게 갈라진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꽃이 비슷하지만은 자세히 보면은 요 꽃의 숫자도 3개와 5개로 서로 다르고, 그리고 수술의 숫자도 10개와 8개로 서로 다르고, 그리고 여기에 털도 꽃자루의 털이 있기도 있으면은 복자기고 없으면은 복장나무다. 이렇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꽃도 다르고 잎의 모양도 또 다릅니다. 잎의 모양도 보면 이 복자기나 복장나무나 잎은 모두 다 삼출겹잎이라고 합니다. 한자로는 삼출엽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삼출겹잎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잎자루가 올라오고 잎자루 하나에 잎이 하나 둘 셋, 잎자루가 있고 잎이 하나 둘 셋이 모여서 달린다. 그래서 이렇게 잎자루에서 잎이 이렇게 세 개가 모여서 달리는 이러한 잎을, 작은 잎이 세 개인 것을 우리들은 삼출겹잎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삼출엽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삼출엽인 것은, 삼출겹잎인 것은 복자기나무나 복장나무나 마찬가지입니다. 복장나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 둘 셋, 잎자루 하나에 잎이 세 개다 하는 삼출겹잎이라고 하는 같은 삼출겹잎이기 때문에 약간 헷갈리지만은 요 잎을 좀 더 크게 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겨가지고 우선 요 폭이 좀 좁으면서 여기 달려있는 톱니를 보면은 톱니가 요 끝에도 톱니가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톱니가 요 밑에서부터 요 잎의 끝까지, 여기 잎 밑에서 잎 끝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톱니를 여러 개를 가지고 있으면은 복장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복자기는 그 잎의 톱니가 세 개, 두 개에서 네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톱니의 크기가 이렇게 크다 하는 차이점을 우선 가지고 있고, 톱니가 이렇게 하나 둘밖에 없기도 하고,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개 있기도 하고, 이렇게 셋이나 네 개까지 있는 것이 요게 복자기죠. 요게 복자기인데 거기에 비해서 복장나무는 톱니의 숫자가 많다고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복자기는 보면은 여기가 여기 요 부분이 바로 요 부분이죠. 요거를 우리들은 아까 제가 잎자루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이게 복엽이기 때문에 삼출복엽이기 때문에 삼출겹입이기 때문에 요것을 잎자루라고 하지 않고 잎줄기라고 합니다. 잎줄기라고 하고 한자로는 엽축이라고 하는데 요 잎줄기, 엽축 부분을 보면 이렇게 길다란 털들이 많이 있고 잎 뒷면에도 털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이 털이 있는 것이 복자기인데 거기에 비해서 복작나무는 그 부분에 털이 없습니다. 그래서 잎줄기, 엽축에 털이 없다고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털이 없고 요 잎 뒷면에는 요 중심맥 위에만 털이 있고 여기 중심맥에 요 맥겨드랑이라고 하죠. 요 부분에도 털이 있고 중심맥에도 털을 가지고 있는 것이 복작나무인데 복자기는 그 중심맥뿐만 아니라 요 견맥, 측맥이라고 하는 요 견맥에도 털을 가지고 있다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나무는 열매 모양을 보면 또 뚜렷하게 차이가 있는데 열매가 이렇게 꽃이 피었을 때 꽃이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개의 꽃이 모여서 달렸기 때문에 열매가 달릴 때도 보면 요게 하나, 요 뒤에 하나, 요 뒤에 또 하나 해서 열매가 세 개씩이 모여서 달리는 것이, 열매가 세 개씩이 모여서 달리는 것이 복자기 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복작나무는 꽃이 피어 있을 때 꽃의 숫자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였기 때문에 열매가 달릴 때도 보면 열매의 숫자가 세 개 내지 다섯 개가 이렇게 모여서 달리게 됩니다. 세 개 내지 다섯 개가 모여서 달리게 되고 요 열매에서 보면은 열매가 이렇게 생겨 있는데 요 열매는 여기 요 부분이 씨앗이고 요 부분이 날개가 있죠. 그래서 씨앗과 날개가 있는데 요 씨앗 부분에 보면은 털이 없이 매끈하고 날개에도 털이 없어서 아주 매끈하고 반짝반짝 윤이 납니다. 이렇게 털이 없는 열매를 가지고 있으면은 복작나무인데 이 복자기는 열매를 보면은 열매에 이렇게 열매 요 씨앗 부분에도 털이 잔뜩 많이 있고 여기에도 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씨앗의 털이 열매 씨앗 부분에 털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복자기이고 털이 없으면은 복작나무다. 이렇게 두 나무는 뚜렷하게 구별이 되면서 그리고 또 나무 껍질에서도 두 나무는 확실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 나무 껍질을 보면 요거 복자기죠. 복자기의 나무 껍질은 얇게 벗겨져서 더덕더덕더덕 해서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더덕더덕더덕 해서 좀 지저분하게 떨어지는 이런 나무 껍질이 지저분하게 보이면은 복자기인데, 거기에 비해서 복장나무는 나무 껍질이 갈라지거나 터지거나 떨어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끈하고 평탄하게 보이는 이러한 나무 껍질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것은 복장나무이고, 복자기는 뚜렷하게 나무 껍질이 더덕더덕더덕 해서 잔 조각으로 잘게 떨어진다는 이러한 차이점으로 이 복자기와 복장나무는 여러 가지 모양에서 꽃도 다르고 열매도 다르고 줄기도 다르고 잎도 다르다. 그래서 복장나무와 복자기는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옛날에 점쟁이들은 이렇게 세 갈래로 갈라져서 삼지창처럼 생겨 세 갈래로 갈라져서 이렇게 붉게 물든 복자기의 가지, 잎과 가지를 들고서 귀신을 쫓아낼 때 요 나무를 썼다고 합니다. 요 나무를 쓰고 앞날의 운수나 길흉을 점칠 때에도 요 잎과 가지를 가지고서 길흉을 점쳤다고 합니다. 점을 쳐준 값으로 점쟁이에게 주는 돈을 우리들은 복채라고 하죠. 요 복자는 점이라는 뜻이죠. 복채를 주었다고 하고, 직업적으로 점을 치는 점쟁이를 우리들은 복자라고 합니다. 놈자자를 써서 복자라고 하는데, 이렇게 복자라고 하는 점쟁이들이 복자기 나무가지를 들고 귀신을 쫓아내거나 앞날의 운수나 길흉을 점칠 때 이 나무를 사용하였기 때문에 이 나무의 이름이 복자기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된 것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복자기는 척박하고 건조한 사질 토양에서도 잘 적응하여 살고 있습니다. 이 복자기는 어릴 때는 그늘에서 자라는 음수, 그늘을 좋아하는 음수이지만은 이렇게 키가 다 크게 되면은 햇볕을 좋아하는 양수로 바뀌게 됩니다. 이 복자기는 추위에 아주 강한 나무이죠. 추위에 강하면서 공해에도 견디는 힘이 비교적 양호하지만은 생장 속도는 상당히 느린 편이라고 합니다. 이 복자기는 잎도 이렇게 석장이고 꽃이 피는 것도 보면 이렇게 꽃이 하나, 둘, 셋, 꽃이 이렇게 세 개씩이 달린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또 열매가 맺힐 때도 보면 열매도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개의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이러한 세 개씩이라고 하는 것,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봄부터 가을에 열매가 맺을 때까지 이 복자기는 쉽게 알아볼 수 있게 됩니다. 쉽게 알아볼 수 있는데, 그렇지만은 겨울이 되면은 이 복자기는 이 나무의 껍질을 가지고 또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 나무의 껍질이 이렇게 나무의 껍질이 더덕더덕 하면서 회갈색으로 오래될수록 거칠게 갈라져서 이렇게 벗겨지게 됩니다. 이 거친 나무 껍질은 사람들의 눈길을 끌게 되며 복자기 나무라는 것을 쉽게 알아볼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복자기 나무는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것 없이 복자기는 사람들이 한 번만 알게 되면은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나무, 그것이 바로 이 복자기입니다. 이 복자기는 공원이나 정원에 관상용으로 심어 기르고 있는 나무입니다. 또 이 복자기는 가로수나 보고 즐기기 위한 풍치림으로도 인기가 좋은 나무입니다. 단풍나무 종류 가운데에서도 가을 단풍이 가장 곱고 가장 곱고 가장 진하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조경수이면서도 그리고도 건강 음료로까지 이용되는 약용식물로 사용하는 것이 바로 복자기입니다. 복자기는 목재 조직이 치밀하고 단단하기 때문에, 요 목재 조직이 치밀하고 단단하기 때문에 나도박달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재는 무겁기도 하면서 무늬도 아름답기 때문에 고급 가구나 무늬 합판을 만드는데 귀하게 쓰였다고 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나무의 목재를 가지고 단단하기 때문에 수레의 두 개의 차 바퀴를 이어주는 차축을 만드는데도 요 나무를, 복자기 나무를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복자기의 나무 껍질에서 탄닌을 채취하기도 하고 봄에 복자기에서 얻게 되는 수액은 고로쇠 나무의 수액처럼 식용으로 하거나 당분을 채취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복자기의 수액은 숨이 가쁘고 가래가 심한 천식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단풍나무 종류들은 땅이 알칼리성일 때보다는 이 땅이 산성을 띌 때 보다 더 이 단풍이 선명하고 아름답게 단풍이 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단풍나무들 뿐만 아니라 모든 나무들의 단풍은 날씨가 이렇게 청명하고 영하로 내려가지 않는 범위에서 하루의 최저기온이 영상 5도 이하로 낮아야 하지만은 그렇다고 영하로 내려가게 되면 단풍이 이렇게 곱게 물들지 못한다고 합니다. 날씨가 맑으면서 일조량이 많아야 하고, 그리고 하루에 일교차가 커야만 이렇게 선명하고 고운 단풍이 물들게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단풍이 물드는 안토시아닌 같은 색소들이 일교차가 큰 서늘한 날씨일수록 엽록소를 빨리 분해시켜서 색소 합성 반응이 활발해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단풍이 드는 조건으로는 습도도 중요합니다. 적절한 습도가 유지되어야 이렇게 고운 단풍으로 물들게 된다고 합니다. 너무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면 잎이 말라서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예쁜 단풍의 모습을 볼 수 어렵게 되고, 또 습도가 너무 높거나 흐린 날이 계속되고 비가 내리게 되면 잎이 곱게 물들기 전에, 이 단풍이 물들기 전에 떨어져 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로 일교차가 큰 산악 지역이나 강수량이 적으면서 일조량이 많은 지역에서 이렇게 예쁘고 아름답게 물든 단풍을 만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